자, 첫 번째 가겠습니다.
아, 이거 냄새만 맡아도 알겠는데 얘는? 것 같습니다.
자연과의 조화를 통해 사람들의 건강을 돌보는 사람. 의술만이 아니라 깊은 공감과 배려가 필요한 직업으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치유자가 있습니다. 환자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으며 진정한 회복을 이끌어내는 한의사입니다. 제작진은 봉명동을 찾아가 한의사를 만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봉명동에서 한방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강성구 원장입니다. 초등학교 사 학년 열한 살 때로 돌아가야 됩니다. 어렸을 때 한의원에서 이제 치료를 받았던 경우가 있었는데 저의 이십 년 대학 선배이시기도 한데요. 사부님의 모습이 정말 멋져 보였습니다. 자연스럽게 한의사에 대한 꿈을 키운 것 같습니다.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한의과 대학을 들어가야 될 거고요. 졸업하면서 국가고시를 통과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한의사 면허증을 발급받아서 한방치료 한의사로서 현장에서 임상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한의사의 장점은 일단 전인적인 치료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전인적이란 얘기는 단순히 환자의 아픈 증상만을 보는 것이 아니고 환자의 전체적인 몸 상태를 파악해서 그 원인을 찾아내서 치료하려는 것이 전인적인 치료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이것을 보통 한의학에서는 변증이라고 합니다. 왜 이 환자의 몸이 아플까를 생각하고 환자의 치료에 임하는 게 한의사의 가장 큰 장점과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한의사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한의학이 지금 현재 양방의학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마이너한 과목이기 때문에 환자들이 주로 양방병원에서 아픈 증상을 치료를 하고 그 다음 한의원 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한방에서 빠르게 치료할 수 있는 증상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른 여러 병원을 거쳐 오시다가 치료 시기가 늦어져서 증상이 악화되고 치료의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 한의사로서 좀 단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한방 치료를 원하는 분들은 주로 근골격계 질환이나 이제 통증 같은 증상이 일반적으로 많이 있고요. 소화불량이나 불면, 그리고 배변 문제와 같이 다양한 내과적인 증상도 함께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한의원을 많이 오시는 것 같고요. 한의사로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아무래도 치료가 어려웠던 난치질환 환자를 이제 호전시켰을 때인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제가 진료를 볼 때 아토피로 고생하는 이제 환자분들을 많이 봤었는데 한의학적 치료를 통해서 가려움이 호전되고 피부가 재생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환자분들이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도움을 줬다는 데에서 큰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전라북도 전주 출신인데요. 그래서 부원장 생활을 처음 이천십이 년부터 대전에서 시작을 했는데요. 제가 처음 왔던 대전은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. 적당한 인구와 그리고 교통의 편리성이 좋았고요. 그리고 사람이 사는데 필요한 많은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다는 부분에서 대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서 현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보약과 치료는 휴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좋은 약이나 치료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갖고 있는 스트레스와 몸의 피로를 회복할 수 있는 휴식 체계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본인의 몸을 쉴 수 있는 그런 습관을 만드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
한의사가 알려주는 한방 다이어트 오해.
한방 다이어트에 대한 오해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한약을 먹으면 간이나 신장이 나빠진다, 뭐 이런 속설들을 많이 듣고 걱정을 하시는데, 사실 모든 약은 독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만 약을 처방하는 과정에서 한의사라는 의료인이 환자의 몸 상태를 고려하고 몸 상태에 맞는 적절한 약을 처방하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한의사와 함께 한방 다이어트를 진행하시면 환자분들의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도전! 아, 이거 냄새만 맡아도 알겠는데 얘는? 이건 피로회복과 근력 회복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쌍화탕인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두통이나 목과 어깨 쪽의 근육 긴장에 굉장히 많이 처방하는 갈근탕이라는 약인 것 같습니다. 시큼한 맛이 나는 거 보니까 이 녀석은 한방 감기, 알러지성 비염 환자에게 정말 많이 처방하는 소청룡탕이라는 한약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
가지 못하네 돌아갈 데가 없어. 사랑해질.